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일요일에 택배가 오다니. <laughs> 서버가 터질 것 같다는 예상은 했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다행히 일 차 배송 안에 들었습니다. 제가 기대하는 거는 키링? <laughs> 북클럽 문학동네로 받은 책도 저기 속지에 보이시나요? 거의 다 읽어서 마침 새 책이 필요했어. <laughs> 네, 이렇게 제때 와줬어. <gasps> 헉! 열자마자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제발 핑크색? 엔에프씨 키링이라는데 안에 것도 바로 봐야겠어요. 근데 보시면 옆면 마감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걸까? 아이폰 엔에프씨 이... 단축어에 들어가서 개인용 자동화 생성 엔에프씨 태그 가까이 들고 있으세요? 뒤인가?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거? 헉! 됐다! 민음사. 그리고 웹사이트 링크. 헉, 열렸어 드디어. 잡동사니 러브. 사랑세계에 접속한 걸 환영해. 오, 오. 이렇게 북클럽 가이드도 있네요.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너무 귀여우니까 가방에 바로 달아봐야겠어요. 오케이, 다음. <gasps> 공책, 공책. 일자, 책 제목, 그리고 페이지, 마음에 드는 문장을 이렇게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옆에는 모눈. 이게 키링 색상이랑 맞는 건가? 근데 여기 좀 퀄리티가, 예. <laughs> 귀여운 스티커도 있는데 스티커 퀄리티가 꽤 좋아 보이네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요거. We are Linked랑 동물 친구들. <laughs> 그리고 잡동사니. 이렇게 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떼데데데데. 키링 컬러에 따라 순서도 이렇게 배치하신 건가? 에코백 같은 가방에 쏙 들어가겠다. 이렇게 읽을 거리가 잔뜩 있습니다. 워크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떤 구독자분이 이거를 읽음으로써 자신에 맞는 글을 찾고 또 책을 구매하는데 좋더라 라고 댓글을 저번에 남겨주셨어요. 저도 한번 그런 방식으로 잡동사니들을 읽어볼까. 아무튼 그렇게 우정, 사랑, 판타지, 클래식 이렇게 네 권이 있습니다. 아주 귀여운 디테일인데 총 삼십이만 자 사십 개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다. 아, 이렇게 분건되어 있으니까 또 해보고 싶은 마음. 클래식 같은 경우는 시작하기 어려워 보이는 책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에디터 코멘트가 실려 있어서 아, 이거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몽테뉴의 에세이를 소개하는 글인데, 이 책을 읽어보면 이 괴상한 중세인이 얼마나 빈말을 못하는 사람인지 또 어찌나 뼈 때리는 직언을 하는지 느끼게 됩니다. 우리도 몽테뉴를 따라 춤출 때 춤을 추고 잠잘 때 잠을 자고 책 읽을 때 책만 읽어보아요. 이거 읽고 나서 엄청나게 책 쇼핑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이 저 추천인 코드 엄청 넣어주셔서 저 포인트 부자잖아요. 제가 오프라인 패밀리데이는 못 가도 국제도서전은 늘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거든요. 주신 포인트 그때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도서전에서 구매할 책 목록을 짜기 위해 한번 읽어봐야겠다. 북클럽 에디션 도서들입니다. 작년 책들도 안 읽어서 할 말이 없지만 이 친구들은 책 한 권 한 권이라고 생각하고 재밌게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골랐던 건 메리 셸던의 보이지 않는 소녀, 거트루드 스타인의 착한 애나, 송창섭의 생활적. 책은 표지가 다가 아니다. 근데 이런 책들을 보면 표지가 다다. <laughs> 너무 이쁘다. 네. 다음은 가장 나쁜 일. 지금 제일 기대하고 있는 책이거든요. 제가 이번에 고른 고전은 어렵겠지. <laughs> 대단하겠지. <laughs> 그래서인지 뭔가 몰입감 넘칠 이 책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책장을 보니 아직 다 안 읽은 젊은 작가 책도 있더라고요. 천국보다 낯선. 앞 페이지부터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서 읽다 말았는데 얘도 다시 한번 이 김에 도전을 해봐야겠다. 다음으로 다시 찾은 브라이즈헤드. 최근에 읽은 고전들이 다 재밌었고 두꺼워서인지 이전 같았으면 아, 저거 언제 다 읽어. <laughs> 그런데 기대가 되고 있는 매직. 제가 아직 안 읽은 두꺼운 고전 또 뭐가 있냐면 니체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기 위해서 니체의 다른 인문 철학서들을 읽었었거든요. 그래서 당당하게 시작을 하면 되는데 왜 겁이 날까요? <laughs> 재밌겠다. 마지막은 카뮈의 반항하는 인간. 소장하고 싶어서 고르긴 했는데 저의 카뮈 책들 보여드릴까요? 시지프 신화, 안과 것, 이방인, 그리고 저기에 페스트까지. 그래서 이 두 권을 다시 읽어보긴 해야 되는데 유일하게 기억에 남는 건 프랑스 알제리에서 수영해보고 싶다? <laughs> 반항하는 인간은 인류 역사에서 반복된 테러와 폭력을 단호히 거부하며 반기를 드는 인간이다. 폭력은 불가피한 것일지라도 정당화될 수 없다. 반항과 폭력에는 반드시 한계가 있어야 한다. 한계가 없다면 정의는 없고 오직 허무주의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소개글만 읽으면 재밌을 것 같지만 변증법에 있어서는 모든 것이 화해되며 또 하나의 극단을 제시하게 되면 반드시 다른 극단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쉽지 않을 것 같아. 근데 페스트를 제대로 알려면 반드시 이 책을 읽어야 한다 하고, 저는 페스트를 그래도 즐겁게 읽었기 때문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매우 크다. 카뮈 철학서 읽기 언젠가 언젠가. 키링이 귀여우니 바로 달아봐야겠다. 제가 사실 외출 직전에 이 택배 박스를 받은 거예요. 주말이기도 하니 밖에서 독서하려 했거든요. 이 가방은 제 전자책 전용 가방인데 <laughs> 지금 빼려는 건 짱아 키링입니다. <laughs> 요 귀여운 키링. 제 다른 키링이랑 걸어야겠다. 이건 사유사 베스트셀러 원석 키링들이거든요. 자수정 크리스탈 시트린. 너무 예쁘죠? 이 중에서 하나를 같이 걸까 하는데 돈을 원하느냐, 마음의 평화를 원하느냐. 제가 그런 걸 믿냐고요? 아니요. <laughs> 그런데 저는 인류가 오랫동안 믿어온 것들, 종교, 믿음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아서 원석의 의미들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크리스탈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짜잔! 외출하려던 제 가방에 뭐가 있냐고요? 이북 리더기? 스티커를 오랜만에 다 바꿔야겠다. 참고로 크레마카르타g 케이스 전국 품절인 거 아세요? 제가 다른 모델을 생산하는 공장에도 문의했는데 더 이상 제작하질 않는데요. 예스이십사는 옛날에 케이스 재고를 이 기기 신제품이랑 묶어서 판매를 하는데 이미 이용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케이스가 없는 거지. 이 누런 케이스를 열심히 닦아서 이용을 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그리고 이거는 매준의 고양이 채널 굿즈예요. 이용한 지 꽤 오래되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북 리더기는 작은 그립톡보다 이렇게 대왕 그립톡 쓰는 게 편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종이책은 따로 손에 들고 댕겨서 이거 오니프 북링이고 이거 진짜 천만 개 갖고 싶은 마음 아시죠? 늘 잃어버려요. 그게 끝입니다. <laughs> 아무것도 없어. 저번 문학동네 북클럽에서는 조금씩 읽어보았는데 제가 지금 속죄를 거의 다 읽었고 결말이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서 독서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받은 책들 빠르게 또 읽어서 다음 영상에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정쩡하게 끝나나? 보이세요? 제 몬스테라가 신엽을 냈어요, 신엽을. <laughs> 이 친구가 이렇게 돌돌 말려서 나오거든요. 너무 아름다워서 저녁마다 여기 앉아서 멍 때렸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만 독서하러 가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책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가보겠습니다.